어, 미친. 붙기 힘든데? 어, 생각외로 힘들어. 근데 저 숫자는 점수, 점수야?
죽어, 죽은, 죽은 횟수.
아, 죽은 횟수인데 왜 점수가 올라가는 거야? 깎이는 거야? 뭐야? 어, 여기가 좀 헬인데?
아!
천천히 가자, 천천히.
여기 어떻게 간 거지? <laughs> 여길 어떻게 갔지? 아!
천천히. 좋아요. 오케이. 점프 있나? 오케이, 점프 있고.
그렇지. 어, 뭐야.
아, 야, 이거 재밌네.
와.
아, 이거 재밌다. 아, 내가 이거 지금 감을 못 익혀서 그랬는데, 아, 이제 알았는데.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그냥 점, 그냥, 그냥 한 판 하면 끝이야?
함 더, 함 더, 함 더.
이건 뭔데 이거 올릴 수가 있지?
<clears throat> 재밌네. 한 판하고 끝이었어?
고.
아까 거지?
어. 아, 근데 이것도 여러 개가 있는 것 같은데? 뛰는 게?
아, 그래? 좋아, 좋아. <clears throat>
아, 똑같은 거네.
오케이. 아, 아, 벌써 이게 갱생
아, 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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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려.
나와. 어, 다르네? 어, 미끄러, 미끄러. 아, 아, 이걸 또 때리네, 씨바.
아! 아, 거의 다 왔는데요.
아, 이거 또 뒤에서 때릴 것 같으니까 또 마음이 급해지네. 아, 이 사람들 이거 배려가 없네, 배려가 없어. 아이씨, <laughs> 진짜. 어, 뒤에 있으면 때릴까봐, 씨발, 못 믿겠어.
아, 저게 난이도야? 난이도 엄청 올렸는데, 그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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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다리.
<laughs> 난 봤어.
아,
<laughs> 기억할게.
아,
에!
어, 됐다. 어, 미친, 뭐야, 이거.
그렇지.
아니, 미친. 어허, 난이도 십이냐, 이거?
어.
아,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어우, 야, 이거 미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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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에!
자, 여기 지나가고, 여기 안 나오지. 자, 오케이, 여기. 음, 천천히 가자, 천천히. 침착하게. 아, 여기 아까 거기네.
좋아.
점프, 점프. 아, 이런 건 좀 간단하고.
하.
아, 아, 왜.
하. 하.
아, 나 저 틈새, 씨. 발톱 좀 깎아, 씨. 발톱이 걸리나. 다 온 거를.
아! 아! 오케이, 나이스.
어, 아. 집중, 집중, 집중. 아, 집중합시다. 집중, 집중.
에! 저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슈바. 어, 이게 재밌네. 이게 꿀잼이다, 야. 점프. 아, 아, 이게. 씨발, 진짜.
와, 이거. 와, 저 초록색 잘 갔는데? 아, 빨리 역전해야 돼.
아, 야, 여기 미끄럽냐, 여기. <laughs> 미치겠다. 아, 미끄러워. 아, 너무 미끄러워, 저기. 꺾을 때. 아, 제발.
아!
제발, 미끄러지지만 말자.
개망이야, 개망.
아니야, 지금 마음이 급하지.
와, 여기가 난 제일 힘들어, 도끼가. 왔네? 수고했어.
여기?
<laughs> 여기 졸라 싫어.
도끼, 도끼 쉬워, 도끼 쉬워. 도끼 저거 밑에. <laughs> 도끼 밑에 저거 테이프, 테이프 같은 거만 보고 가.
<laughs> 주둥이씨. 테이프?
어, 저기, 저기 때리는 거야, 저기.
아, 그래?
어. 저거만 보고 피하면 돼. 아, 씨발, 근데 대가리가 꺼서 다.
<laughs>
아, 나 진짜.
에!
아, 대가리 오지게 크네, 씨. <laughs> 발을 보고 맞추면 대가리가 걸리는구만.
아, 아, 초록색 저 가는 거 봐. 우리 안 될 거야.
아니야, 포기하긴 일러. 아, 갔네? 아, 갔다, 갔다. 아, 나.
마지막에서 여유 부리는 거 같은데.
여유 부리는 것 같아.
여유 부린다 이거지? 어디 <laughs> 좋아. 어, 그래. 한번 계속 부려보세요, 여유.
아, 저 미친 사... 음.
에!
아니, 이게 왜 쳐닫는 거야, 도대체? 뭐, 대가리, 뭐, 이마에, 씨발, 뭐가 나 있나.
후! 후!
자, 다시.
네!
아. <clears throat> 마지막 한 번에? 그래, 한번 해보자.
오케이.
어?
그렇지.
아, 걸렸어.
아!
아, 걸렸어. 어, 이거 아까 나 어떻게 갔지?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여기. 와. 아, 저 사람, 어, 쫄리지.
됐어, 됐어, 됐어.
어, 내가 좀 가까이 가니까 뒤로 좀 쓱 빠지네. 기다려보시죠. 주먹으로 한 판 합시다.
쫄리는 것 같은데.
거기 가서. 어때?
<laughs> 너무 사네.
<laughs> 주먹으로 한 판 합시다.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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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어, 고, 고래. <laughs> 내가 가서 주먹으로 작살낼게.
오, 고. 아, 좋아. 나도 간다. 기다려. 아, 저기요.
아니. <laughs> 아, 먼저 가고 있잖아요.
아니, 거기를 그렇게 안 가실 거면 잠깐 나오시든가.
아, 아,
아유.
차례를 지키셔야지. 에!
잘 가세요.
음, 잘 가시고요. <laughs>
저요? 야, 암 뜨자. 뜨자. 아, 설마 거기서 꺼져? <laughs> 납칠 때 알아봤지. 어, 좋아요. 제 화면에 안 보였다고?
아, 이거 재, 이거 재밌네.
야, 저 사람 화면에도 안 보였대. 어, 몰라. 어, 일 등이야. <laughs> 아, 버그 때문에 안 보였나봐. 아, 정의는 승리한다. 어, 합축 될 때부터 알아봤죠.
<laughs> 정의의 기준이?
어, 어, 이긴 놈이 정의.
어, good.
어, 불변의 법칙.
어.
어, 레디 하시고요.
이번에 장애물 열다섯 개다. 이거 최대야.
오케이, 오케이. 가자. 좋아. 내가 안 보였대, 저 사람 눈에. 빛과 같은 속도로 가서 깠지. 야, 간다. 아, 또 누구야? 시작부터. 아, 나 진심.
에!
개매너야, 정말. 아,
아, 이거 나 도끼 너무 싫어.
어, 미친, 이거 극, 극혐인데?
이 항아리 뭐야?
몰라. 어, 그냥 치우면 될 것 같아. 아, 이건 또 제 전문이죠, 이런 거. 점프 게임. 점프 게임 개 좋아하죠, 제가 또. 아, 도끼 또 나왔어요.
아, 나 도끼가, 도끼가 너무 어려워. 아, 도끼가 안 돼.
아이고, 씨발. 아, 도끼 진짜 너무 싫다. 아, 뭐야. 아, 저 자식이. 아, 꼬였다, 꼬였다. 리듬이 꼬였어. 다시 천천히. 여기 급하면 안 돼. 아, <laughs> 씨. 야, 저 뒤쪽에 있는 도끼하고 헷갈릴 때 있어, 가끔.
어, 여기 있네? 아! <laughs> 씨.
어, 여기 도끼 짜증나.
여기 도끼?
어, 아.
아.
아, 이렇게? 어, 어. 아, 뭐야, 이거. 진작에 이렇게 갈걸. 하느님.
어?
아, 이거 마우스로 시점 돌리세요. 아, 그래? 저거, 저거 발차기로 가면 좋아? 아, 이 단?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 아, 그러네. 아, 오케이. 어, 꿀팁이 있었네, 여기. 아.
그렇지.
에.
아, 도끼에서 한번 꼬이면 씨발 답이 없네.
어, 초록색 잘 가, 근데.
못하진 않아. 어. 제법 해.
아, 이거 봤었는데.
아, 또 도끼야, 이씨. 아, 도끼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
아!
<laughs>
아, 도끼 씨발 부셔버릴까 보다. 아니.
아, 도끼 극혐이야.
아, 도끼 진짜 너무 극혐이야. 어, 뭐야? 나 게임 멈춰. 뭐지? 뭐야, 뭐야?
어, 됐어?
어, 게임이 잠깐, 게임이 잠깐 멈췄었는데, 어, 지나갔어요.
아!
아, 씨발. 천천히 가자.
아, 도끼 너무한다. 그만 나오세요, 도끼 좀. 그렇죠.
아우, 이거 뭐야? 아이, 꿈.
어휴.
아우, 씨발, 꿈. 나, 이런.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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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왜? 아! 아, 거기서 왜? 아, 뭐 하시는 거예요, 거기서. 됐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이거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이거.
이거 대가리 굴러와.
이거 뭐야? 어, 그건 알겠는데. 피하고.
됐어.
별거 아닌데, 여기는?
에!
<laughs> 될 놈 될.
그렇지.
음, 대충 저, 아, 나 씨.
아!
아.
아, 도끼 그만 나와라. 그렇지.
아! 저 쌍도끼 진짜. 아. 아니, 캐릭터라도 좀 부드럽게 움직이면은, 씨발, 해보겠는데. 느려 터져가지고 대가리 막히고 말이야. 홀맨도 아니고.
아, 이거.
아니, 이거 발차기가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laughs> 두 개, 씨. 점프도 안 돼요, 이거. 아. 어, 저 겹치는 경우가 있네? 아, 이럴 때. 어, 저 사람 또 마지막에서 기다린다. 아.
아, 또, 또, 또 깝치는 거야, 또? 아유. 아.
그렇지.
아, 좀 봐야 되는데.
그렇지.
홀맨 알면 아재야? 아니야, 홀맨 다 알아.
아!
도끼, 씨. 진짜. 아, 죄송해요. 이거 도끼만 좀 어떻게 뺀 그런 거 없나요? 아니, 뭔 함정의 반 이상이 도끼야.
아, 여기 마지막이 좀 극혐이네. 아, 저 마지막에 끝에 극혐 하나 있어, <laughs> 도끼. 에!
아, 그래? 아! 어, 왜, 왜? 좀 이상한데?
아, 이걸. 슥, 삭, Yes!
어, 뭐야? 아, 뭐야, 왜 맞았어?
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 와, 도끼 착시 생기겠다. 미친.
그렇지! <laughs>
에이. 쟤, 쟤 뭐야? 쟤 호, 쟤 호구야? <laughs> 호구야? 뭐야, 쟤? 일부러 저러는 건가? 아, 뭔가, 어, 살짝, 음, 접대, 접대 냄새 너무 나는데?
음.
<laughs>
아, 이거 게임 정해서 할 수 있는 거 있다.
아, 그럼 정해서 좀 해봅시다.
뭐 해볼까? 아까, 아까 왕관 들고 하는 거 해볼까?
뭐 아무거나?
그 우리 <laughs> 환상의 팀플?
아, 좋아. 해봐.
근데 그거 이름을 모르겠네.
크라운 어쩌고 아닐까? 왜 때려, 이씨.
음, 음.
하지마, 이씨. 하지 말라고, 씨방새야.
<laughs>
하지 말라고. 꺼지라고. 꺼져.
토템 머시기라고? 음.
꺼지라고.
아, 이건가 보다.
나와 내 자리야. 비켜. 응?
가자.
나 왜 저쪽으로 안 움직이냐? 어. 고고고.
파란색 귀엽네. 이거 이거 친구들이랑 같이 하기 되게 좋은 그런 게임 같다.
<laughs> 아! 오케이. 어, 이 사람 멈춰있는데?
<laughs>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냅둬 냅둬 냅둬. 빨리 나 지켜야.
<laughs> 어, 그럼, 그럼.
왜 안 때리고 있어. 인정사정 봐주는 거 없어. 뭐 하세요?
그치, 글로 나와, 쓱 나와, 어, 쓱 나와, 쓱 나와, 쓱 나와.
아니 아니 씨발 거기서
그렇지! <laughs> 어쨌든, 어쨌든, 괜찮아, 괜찮아.
이 연두색 이 새끼 그냥 나를 패기 위해서 여기.
<laughs>
잠깐만, 너 거기 있어봐. 싸가지 없는 새끼 일어나. 아, <laughs> 이 씨발. 아니, 아 이거 일어나서 이거 좀 쿨타임이 있네 이게.
아, 이거 빨리 가져가, 왕관. 나 천점이야.
아니야 가지고 있어. 어 가지고 있어. 어, 어 됐다. 꺼져 꺼져. 어 트롤 새끼들 꺼져.
아, 게임 저렇게 하네. 개 노재미게.
아, 그러니까 이길 자신이 없으니까 미리 던져 놓는 거야. 딱 보면.
좀 안 해본 게임 골라서 할 수 있는 건가?
아 나 왜 이래. 어.
어, 잠깐, 레디를 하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나, 나, 나 꼈어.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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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와 다 나와. 비켜 비켜 비켜. 꺼져.
음, 음, 이렇게 하면 바꿀 수 있지.
<clears throat> 뭐야?
나가졌어?
음.
아, 그래?
이러면 점수 초기화 아닙니까?
그런가? 점수 합산되는 게 있는 건가, 이거?
아니 아니 뭐 그거 아니야? 팀전 아니었어?
아니, 맞는데. 아, 그거 그런 게임이 아니야. 그냥 한 번 딱 그 게임 하고 마는 거야.
아 그냥 딱 단판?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해.
음. 아까 그, 그 닭 잡는 거 한번 해보자.
응 그래 그럽시다.
여기 있다.
Your party is about to begin. Please do not feed the goobers.
자 팀전이에요.
내가 그쪽으로 몰아줄게, 닭. <laughs>
<laughs> 닭 탈출했어. 씨. 야 이거 닭이 탈출해서 점수 까요.
오, 잡았어, 잡았어.
이백 점 얻다가 너 너 너 너 너.
이거 어떻게 놔주는 거야? 오, 오, 오! 어,
아 일단 내가 니 거에 넣을게. 니 거에 넣을게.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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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씨발 야, 잠깐만 이거.
어, 두 마리. 어, 저, 아이, <laughs> 내가 들어왔어. 어, 이 새끼 잠깐만. 오!
아니 들어와서 저 새끼 닭 도둑가 개
닭 빼, 닭 빼! 저 미친.
이런 싸가지. 야 그 이럴 때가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저 닭 다시 나왔는데?
어!
써놔봐. 비켜 이씨. 꺼지라고.
아, 이거 뭐야?
아!
비겼어?
아, 파란색 넣었네, 그 차이. 와, 오.
아, 어, 정신없다 이거. 어이씨.
여기서 게임만 딱 바꿀 수 없나? 점수 초기 안 되고? 음. 계속 같은 게임만 해야 되나 보네.
개새끼. <clears throat>
안 해본 게임 해보고 싶은데 뭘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다.
아유. 어휴. 으.
이거 한번 해보자.
음. 음.
Your party is about to begin. Please do not feed the goobers.
에다 타워유나이티드 한 판? 거의 골프 새로운 맵 나왔어.
<laughs> 진짜?
어, 개재밌던데? 재밌어 보이던데? 뭐야 이거? 처음 보는 게임인데?
어, 그냥 허들 넘는 건가 봐.
어, 너무 쉽지 이런 건.
<laughs>
아, 점점 빨라지는 것 같지 않냐?
점점 빨라지고 있어.
어?
어? 어? <laughs>
어, 렉 걸리기 시작해. 어? 렉 걸려.
어, 잠깐만. 어! <laughs> 저 사람 뭐야?
야, 뭐야 저거?
오, 잘해.
아니, 렉까지 걸리는데? 렉까지 걸려? 어이씨. 아, 아깝네.
조금씩 움직이면서 해야 돼. <clears throat> 지금 바로 골프고? 할 만한 거 다 한 거 같은데?
<laughs> 그래요? 아, 끝났어요?
음, 뭐 삼십 개 게임 뭘 했는지 안 했는지 구분이 안 돼서
아니, 삼십 개 안 한 것 같은데. 뭐, 우리 끼케야 한 열 몇 개 한 것 같은데? 삼십 개까지 나오지도 않았어.
그건 그런데 뭘 안 했는지 모르.
아, 막판 그거 한 판 합시다. 그 스페이스. 목각배기.
아, 그거 음,
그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 그냥.
이건가 보다. 이건가? 아님 말고. <laughs>
Your party is about to begin.
가자.
Please do not feed the Reapers.
아, 최고 몇 점 그 제한 풀었어? 그 푸는 거 있어? 뭐야 이거?
어?
이거 아니잖아. 빨리 죽어야 돼. 뒤져다니네.
점수 별로 안 주는데?
노인 뒤졌어. 기다려봐.
어, 이 새, 나랑 같이 일부러 같이 있는 거 봐라.
야, 거기 기다려. 내가 금방 갈게.
오, 파란색, 씨. 어, 나이스!
그렇지!
에!
이게 팀플이다. 오케이? 음, 요것이 팀플이다.
골프하러 가자.
나무꾼 없을까? 나무꾼. 나무꾼?
나무꾼 모르겠어, 이름을.
나무꾼 그 뭘, 뭐지 이름이? 혹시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 <clears throat>
나무꾼.
스매시? 스매시라는데 스매시? 스매시, 스매시.
그거는 게임 시작할 때 딱 나오는 그거 아닌가? 게임 이름이 아닐걸?
아니야, 맞을 것 같아. 맞는 것 같은데. 나도 왠지 스매시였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아니, 그런 거 없어.
없어?
음.
왜 없지? <clears throat> 아, 이제 아크, 아크충 다 사라지고 다크충이 지금 판을 쳐 지금.
<laughs>
개신기하네.
사라진 게 아니라 전직한 거지. <laughs>
이 차 전직이야?
어, 이건, 아, 야, 이거 아닌데. 모르겠네. 라바블럭? 라바블럭은 그거 밟으면,
아, 라바블럭은 아니야. 뭐뭐 있어? 아, 내가 보고 싶다 목록을.
음,
랄라랄랄라. 토템 머식이었어?
토템, 우리 방금 하지 않았나? 토템을? 그걸, 그, 펀치하고, 그, 사, 그, 뭐야, 그거 뺏는 거잖아.
그게 근데 그거 아닌가? 또 다른 토템 없어?
또 다른 토템? 토템이 두 개인가?
이 새끼들 피지컬도 안 되는 것들 왜 이렇게 깝치는 거야? 응?
음, 토템 하나인데.
하나야? 아, 그게 제일 재밌었는데. 그거 한번 다시 해보고 싶네. 점수 그런 거 무제한으로 해놓고 풀어놓고. 없나? 마블충이야? 야, 여기 본인이 그 어떤 게임 충이다 뭐 좀 해봐. 자기소개 해봐. 나 어떤 게임 충이다. 나 아크 충이다. 나 다크 충이다. 마블 충이다. 스카이 하늘충이다.
랜덤 돌려.
타, 타워유나이티드 충이다. <clears throat> 음. <laughs>
모르겠다. 이거 한번 해보자, 그냥 아무거나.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어, 그래봤자 근데 내가 하고 싶은 거밖에 안 해서 어쩔 수 없다. 미안하다. 쏘리요. 블러드본. 음, 알았어. 조용히 해, 이제. <laughs> 게임하게. 쉿.
아, 이거구나.
어? 이거 내가 자신 있지.
하. <laughs>
흠. 이거 뭐. 아.
좋아. 아!
저 가시가 은근히 좀.
<laughs>
어, 뭐야? 왜 맞았지? 아, 이러면 안 되지.
좋아.
아, 진짜 꼬였다. 이거 뒤집.
버텨! 나이스!
잘했어. 오. <clears throat> 끝입니까?
음. 골프나 한 판 하고 끕시다.
골프하러 갑시다.
음.
패자.
<laughs>
음, 됐어. 네, 파티 패닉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끝.